자, 계사일주 안녕하세요. 계사일주. 자, 내가 계사일주인지 어떻게 아느냐. 이제 인터넷 만세력에 들어가면 내가 태어난 연도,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 치면은 이렇게 8개의 한자가 뜰 거예요. 그 중에서 오른쪽에서 세 번째 줄이 나예요. 이 천간 나, 주어가 나고 일주로 보는 거예요. 띠로 보는 거 아니에요. 일주가 7, 80% 차지하기 때문이죠. 자, 12운성에 태를 놨네요. 태는 어떤 뱃속에 태아 때 그 태예요. 포대기 할 때 감싸다. 이 태. 그래서 보호를 받으려고 하는 의식이 좀 크지. 그래서 12운성에서 태다 하는 것은, 12운성이라는 것은 천간, 요 위에가 다 천간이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할 때 그 개 10개. 자, 지지 12개, 소띠, 개띠, 닭띠 할 때 자축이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에서 뱀. 자, 띠는 아니고 계사일주. 그래서 12운성에서 그 천간 10개, 지지 12개를 어떤 그 기운, 계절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삶이 흥하느냐 쇠퇴하느냐 이런 관계성을 감명하는 운명 곡선이다. 즉, 내 명과 운, 오는 운, 운명의 길, 흉, 화복을 추명하는 감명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12운성에 태를 놨죠. 그 뜻이에요. 지장간에 무병경을 놨네. 자, 지장간이라는 것은 천간의 숨은 뜻, 하늘의 숨은 뜻. 자, 자의 형상을 볼까요? 자의 형상, 자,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 계사일주 하면은 굉장한 복명이다, 호명이다. 조로자 아주 복이 많다는 얘기죠. 천을귀인도 낳고 천우신조가 따른다. 천을귀인은 귀인 중에 최고의 귀인. 천을귀인, 귀인 중에 최고의 귀인. 자, 천을귀인. 그 다음에 천우신조는 뭐야? 우리 얘기하잖아. 천우신조가 따랐다. 하늘이 돕는다. 자, 게다가 얘가 얘를 만나면, 무토가 나를 만나면 건록이 되고, 이 병이 나를 만나면 제왕이 되고, 얘가 나를 만나면 장생이 돼요. 다 좋은 것만 깔았잖아요. 지지에다가. 어떤 관, 이건 관이에요. 요거는 관, 직업, 남편. 남편은 직업, 자식. 자, 요거는 재성이 되겠죠. 돈, 그 다음에 이거는 인성, 뭐 어떤 모친의 동태 뭐 이런 게 되겠죠. 그게 다 건록장생을 깔았다는 얘기죠. 이렇듯 재, 관이 모두 온전하게 아주 사주명식을 돈도 직업도 모두 녹으로 갖췄다. 녹, 건록, 이건 뭐예요? 노광할 때 녹봉 뭐 이런 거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십이운성에서 다 녹을 갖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관이 쌍미하다. 재와 관이 쌍미하다. 쌍미하다. 어? 쌍으로 아름답다. 모두가. 재관이 쌍미격이다. 이렇게 개똥밭에 굴러도 돈을 붙이고 일어난다. <laughs> 록마 동양에서 재관이 쌍미하고 모두가 아름답다. 즉 개똥밭에 굴러도 나는 잘 먹고 잘 산다. 그런 호명이다. 일귀 자체가 천을귀를 낳잖아요. 이걸 일귀라고 그래요. 일귀가 천을귀를 낳다라고 한다. 자, 이런 호명인데 나는 뭐 별로 잘 먹고 잘 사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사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도 여기다가 뭐 절 놓고 무슨 사 놓고 이거보다는 훨씬 낫죠. 훨씬 낫죠. 물론 태를 놨지만 귀인을 깔고 있잖아요. 그래서 왜 관과 재가 쌍미에다 게다가 모친까지. 이런 사람들이 맘먹고 공부하면 엄청 잘해요. 그러니까 이런 호명을 갖고 타고난 것이 훨씬 좋기 때문이다. 호명, 호명, 호명. 이런 호명. 하지만 모든 일주 중에서도 아무리 좋아도 오는 그때의 그 행운, 올해 임인년, 내년 계묘년 이런 식으로 그때의 운이 천을귀인의 해가 된다 해도 그 해가 상관운이 되면, 예를 들어서 계사년, 계사일주가 올해가 상관운이 되나? 되네. <laughs> 임인년인데 올해가 임인년 22년 상관운이네요. 상관운이 동착했네요. 요거 여기 상관이 돼. 상관은 폐살.
회사?
폐살 망한다. 오지랖 부리다가 직장 옮기다가 처음에 좋을 것 같아서 옮겼더니 안 옮기니만 못하다 막 이런 거죠. 올해가 폐살 상관운이 됐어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천을귀인이라고 해도 그 운이 올해처럼 상관운, 내년의 식수는 그렇다 하더라도 관을 친다고요. 상관인은 관을 치거든요. 상관, 견관. 상관은 항상 관을 경관해요. 상관은 관을 상책이 낸다 뜻이에요. 상책이 낸다. 아이고.
상치기 낸다 해서 자칫 이혼할 수 있다. 부부싸움 하지 말기, 잘 참기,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직장 때려치기, 직장 바꾸기. 올해 직장 바꾸시는 분들 좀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건 좋지 않은 어떤 암시예요. 후회하게 된단 말이죠. 또 올해 뭐 무슨 예를 들어서 어떤 집을 샀다, 집을 팔았다, 손해봐요, 반드시. 이런 때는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폐살이라고 그래. 우리가 천라지망을 폐살이라고 하는데, 천라지망은 하늘이 인간을 잡으려고 그물을 쳤다는 얘기인데, 그것도 상의 흉살, 상관도 폐살, 똑같이 상의 흉살이에요. 상관도 누가 더 하느냐야, 그 차이야. 그래서 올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제가 올해 1월 달에 이걸 올렸으면 좀 도움이 됐었을 텐데 제가 좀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이제 올리니까 지금이라도 참고하시고, 내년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자, 자의 형상을 볼까요? 자의 형상, 글자에 생긴 꼴과 글자에 생긴 뜻. 자, 계사, 계수, 물이죠. 계수, 위, 출림, 꽃밭. 꽃밭이에요. 비가 촉촉하게 꽃밭에 내린다. 아, 멋있죠? 사위돼요. 대도시를 확 활보한다. 뱀이잖아요. 사가 뱀이야. 사부작 사부작 이러고 대도시를 다닌단 말이죠. 응? 우후지화. 우후지라는 것은 이건 불이잖아요. 꽃밭에 비가 촉촉하게 내리니까 꽃이 핀다. 아, 우후지화. 아, 좋은 거 다 갖췄어요. <laughs> 자, 낮의 실개천, 촉촉한 봄비, 뭐 사화, 이 불, 사화, 환한 꽃으로 핀다. 응? 실개천에 꽃이 핀다. 그런 이제 이 계사일주는 참 성품이 느긋하고 차분하고 선비들이 많아요. 굉장히 착하고 조용하고 또 대인관계가 아주 끝내주고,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또 계사일주는 어질고 착하고 지혜롭고, 뭐 흉 볼 거는 있지만 이따가 보겠습니다만은 <laughs> 항상 물론 소극적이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건 없어요. 근데 사부작 사부작 재산을 축적해 나가는 형상. 자, 그런데 또 이거 계사일주 죽이냐 약이냐, 내가 밤에 태어났느냐 낮에 태어났느냐 이렇게. 근데 내가 만약에 낮에 태어났다면 죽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귀함이 배가 된다. 내가 낮에 태어났다면, 낮이 여기 뭐야, 사오미시, 사 또는 오 또는 미시에 태어났다면 태극기인이 작용해서 봉후만호, 봉후만호.
봉만호
봉후만호가 뭐예요?
임금님한테 집 만채를 받는다.
집을 뭐 만채를 받는다. 이거 뭐 이게 뭐예요?
하사받는다.
뭐 이게 뭐더라? 제후후자인가? 뭐
음,
제후후자지. 봉후, 봉후, 만호. 만채 집을 하사받는다. 태극기인이 작동해서 나중에 봉후만호가 된다. 그렇지 않아도 복록을 누리는 일주예요. 그렇지 않다 해도. 그런데 결국 인생 말년에는 계사일주는 결국 발복하는데 만약에 사오미시에 태어났다면 배가 된다. 예. 근데 이게 이제 조건이 있어요. 이런 복록을 누리는 조건이 없을 수 없겠죠. 그 조건은 뭐냐면 대운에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대운, 좋은 운이 왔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대운은 10년 주기로 길게 가기 때문에 클 때자 쓰는 거예요. 이 대운. 뭐 행복한 운이 아니라 만약에 천라지망 깔고 뭐 이랬다면은 대악운이죠. 그래서 그 대운에 예를 들어서 서쪽 방향으로 흐른다. 서쪽 방향은 뭐예요? 이 서쪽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대운에서 행운에서 아니면 어떤 신강운이 들어오게 된다. 내가 약할 때 신강운, 어떤 인성운이라든가 비겁운, 나와 같은 물의 운, 뭐 이제 이런 운이 녹했을 때 재물의 동태가 노강해진다. 대길하다. 그 뜻이에요. 서북으로 흐를 때, 서북으로 흐르는 게 뭐예요? 내가 지금 서북이니까 신강해진다는 뜻이죠. 어떤 물운, 어떤 금운, 물 또는 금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비, 이걸 나를 도와주는 거. 비는 나와 같은 것. 인비는 나를 도와주는 어머니 젖줄. 응? 이거 인비운이 올 때 대길한다. 재성, 이게 재성이잖아요. 뭐 뭐니 뭐니 해도 일지에 이렇게 재성을 깐 사람들이 돈을 취하기가 쉬워요.
일지.
예, 일지에 재성을 깐 사람들이. 인비운이 왔을 때 서북쪽으로 흐를 때 대운이 이렇게 갈 때 그 대운을 봐야 돼요. 그리고만 그렇게 해서 신강해진다면 반드시 발복해진다. 아주 아주 좋아진다. 자, 재성의 동태, 재성의 동태. 재성은 남명의 입장에서 보여요. 왜냐면 아내의 동태가 되니까. 쟤는 또 돈도 되고 부인도 되고 뭐 그렇죠. 재성은 처의 동태, 아내의 동태. 재성은 뭐죠? 뭐 일지에 재성을 까놨잖아요. 불이잖아요.
재성의 동태가 녹자 태궁에 놓여 있다. 녹자 태궁은 태궁, 나의 자리, 이게 궁이라고 해. 그래서 태궁에 놓여 있다. 녹자 태궁. 재성, 병이 살을 만나면 병사 건록이 돼요. 건록, 건록은 엄청 좋은 거예요. 아주 반듯하고, 녹봉, 어떤 아주 국가의 녹봉 이런 뜻을 뜻해요. 사모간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아주 반듯한 부인을 만난다. 계사일주. 그렇지 않으면 부인이 잘 나가는 여자를 만난다. 뭐 그리고 부인도 좀 한빠치 한다. 어쨌든 부인의 힘이
강력하다.
강력하다. 돈도 잘 벌고 성질도 좀 강하고 뭐 하여간 그렇지만 굉장히 나한테 도움이 된다.
음,
그 처의 동태가 계사일주 남명들은 처의 동태 잘 만나죠. 그렇게 할 수 있, 부인이 능력 있는 부인을 만난다. 그게 아니면 아주 가정적인 현모양처를 만난다. 둘 중에 하나. 그렇다. 재물의 동태는, 돈의 동태는 노광하다 그랬죠. 녹하고 기운이 왕성하다는 거예요. 재물의 동태가 이렇게 왕해요. 어? 재물이 노광해서 매우 길하다. 매우 길하다. 매우 재물의 동태가 좋다. 근데 이걸 막 오지랖을 부리고 함부로 막 살면은 천벌을 받아서 그 재물이 다 날아가요. 그래서 항상 겸허해야 돼. 그래서 돈의 형태가 눈에 띄게 확 드러나진 않지만 차곡차곡 쌓여요, 재물이. 특히 남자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노광하니까 이성이죠. 또 쟤는 여자니까 이성하고 자꾸 합류하려고 그래요. 이성을 좋아해요. 계사일주 남명은. 그리고 이성을 떠나서 살지 못해. 그래서 연애운도 빠르고 자칫 이성으로 인해서 가정이 곤곤해지고 가정이 망할 수 있고 가정이 파괴된다.
음,
자, 딸을 가진 부모는 계사일주 남자에게는 시집 보낼 때 10번, 100번 생각해봐라.
아,
왜? 굉장히 차분하고 신사적이고 아주 조용하고 성실하고 하지만 항상 이성 때문에 시끄러워요.
음,
이성이 항상 이성하고 떨어져 살 수가 없어요. 이성을 엄청나게 쫓아요. 그 이유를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또 계사일주 여명은 시댁의 덕을 논할 수 없다. 응? 자, 그거 이제 아시겠죠? 그다음에 여기 나오죠? 여기에 화면에.
네.
예. 자, 관성의 동태를 볼까요? 관은 남편의 동태가 되겠네요. 직업 또는 남편, 또 직업도 얘기하고 자식도 얘기 되겠죠. 자, 관성, 얘가 얘를 만나면 토가 되죠. 토가 관성이 돼요. 그러면은 남편한테는 직업이 되고, 이 무가 살을 만나면 건록이 되겠네요. 무사, 건록, 노강하죠. 건록제왕. 자, 건록 아까 얘기했죠? 이 건록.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기토가 만난다면 이것도 이제 기토도 남편이 되겠고 직업이 되겠죠. 기가 살을 만나면 얘가 나를 만났을 때 왕이 된다, 왕해진다는 얘기죠. 제왕. 응? 제왕. 제왕이 뭐예요? 이제자 아니에요. 이거 제왕. 제왕이 된다. 그래서 남편도 아주 잘 나간다. 관성의 동태. 반듯하고 건전한 남편하고 인연을 한다. 하지만 계사일주 기본이 태궁이잖아요. 태궁. 태궁이라 나이 들어가면서 남편이 무력해진다. 계사일주 남편이 나이 들어가면서 내가 벌어먹여 살리게 된다. 무능력해진다. 의지할 수 없겠다. 뭐 성격은 굉장히 차분하고 좋아요. 남편이 착하고. 근데 경제적으로 무능력해질 수 있다. 또한 이제 관성, 지장간의 무게, 무토, 이 관성이 나하고 또 합내를 합하는 걸 또 좋아하죠. 그래서 암명합한다고 그래요. 밝은 데서 어두운 데서 같이 합한다. 그래서 암명합해서 무토 행운 또는 이 무토 행운이 올 때, 무운이 또는 해수운이 올 때, 이거는 합을 하니까 얘가 얘하고 합을 하고, 얘는 충이 들어와요. 불과 물이 충한다. 업상이 되지 않았을 경우, 이제 업상이 됐을 때는 아주 좋겠지만 정관과 합내에서 일탈할 수 있다. 여명 관이잖아요. 무토가. 얘하고 나하고 만나는 걸 참 좋아해. 그래서 바람날 수 있다. 그래서 조심해라. <laughs> 알면은 또 뭐 그렇게 해서 이 행운에 또 충운이 들어오자면 해수 물운에, 그래서 정관과 합내한다. 일탈할 수 있다. 알고 있으면 그 자체로 개운이 되지만 특히 해수운에 배우자와 충돌할 가능성이 높다. 예, 계해, 뭐 내가 노강해지니까. 그래서 이건 물이고 얘는 불이잖아요. 그래서 주변의 도움이 따라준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사일주는 천호신조가 따른다. 주변이나 보이지 않는 어떤 귀인의 음독이 계속 작용해. 그래서 살아가는데 늘 주변의 도움이 따라주고 천호신조가 따르다. 그래서 대인관계가 좋아요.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 해를 끼치는 사람보다는. 예, 이 계사일주는 그래서 대인관계가 참 좋고 아주 차분하고 조용하고 젠틀하고 공부를 많이 했건 안 했건 아주 선량해요. 남명 계사일주 그 이성난이 항상 따르고 여자들이 좋아해요. 이성을 떠나서 계사일주 남명은 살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아,
차라리 혼자 살아가시면 끝내주겠지. 자, 계사일주 건강을 좀 얘기할까요? 계사일주도 좀 음식이 좀 까칠한 편이고 체기가 자주 체해서 위장 소화력이 약해서 과식을 안 하고 아주 좀 까칠한 편이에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나오죠?
네.
자, 아까 얘기했죠. 하늘이 그물을 쳐버렸어. 땅에다가 차라리 물고기를 잡는 그물이면 좋는데 사람을 잡아버리는 천라지망을 놨네요. 그래서 사. 자, 천라지망이라는 것은 상이 흉살이에요. 술의 진사. 그 다음에 술, 해 이렇게 묶어 다니죠. 이렇게 묶어 다녀요. 여러분 아까 얘기한 대운은 10년 주기로 바뀌어서 대운이라고 그러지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어떻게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좋다 나쁘다지 무조건 대운 왔어. 흉운이 대운 오면은 그건 15년 동안 죽어라 죽어라 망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천라지망을 이렇게 깔고 있는데 대운에 진사 또는 수뢰를 놨다. 그런데 2024년도에 갑진년이 왔어요. 올 거예요. 그러면 라망 동차. 나는 사지만 라망이에요. 같은 라망. 그 다음에 25년에 을사년이 되겠네요. 또 라망이 동차. 게다가 복음이 들어왔어요. 같이. 어떤 복음이 들어오냐. 식신이네. 계수 일주에는 내가 나무를 생해줘서 내 기운이 설계된다는 얘기예요. 건강에 문제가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건 재성이니까 돈의 문제가 올 수가 있겠고, 이거는 관성이니까 남편과 이혼할 수 있겠고, 자, 이런 흉살이 온단 말이에요. 반드시 이거 개운하셔야 되고 수성해야 돼요. 수성, 수성, 업상, 대체. 그게 아주 기본 중에 기본. 그래서 여명은 여자 계사일주는 이 운에 남편과 부부 불화가 올 수 있어요. 무조건 수성이 돼. 그렇지 않으면 이혼하고 부부관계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 시사한다. 그런 뜻이고, 해수, 남녀 모두 해수운에 요 라망운이기도 하고 충돌해요. 나하고 불하고 충돌해서 남의 거 뺏어올려다 내가 깨져.
신약명일 경우. 신강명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라망이기 때문에. 또한 대운에 내가 또 어떻게 라망을 깔고 있느냐 없느냐도 무지 매우 중요하죠. 기본적으로 깔고 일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일단 24년도 25년도 상당히 수성하셔야 되겠어요. 그래도 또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원숭이 띠 해에는 계사일주 원숭이 띠 남명은 이걸 뭐 고신살이라고 해서 혼자 된다, 호랍이 된다, 아니면 뭐 싸워서 뭐 주말부부 된다, 하여간 그 고신살 혼자 외롭게 지낸다, 응? 고독하게. 그래서 싸움을 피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계사일주가 본분만 잘 지켜진다면 아주 굉장히 아주 아름다운 사주예요. 재관이 쌍미해서. 그래서 남명은, 계사일주 남명은 이성을 냉혹하게 내쳐야 돼요. 딱 한 사람 자기 처자 아니면. 결국에는 그 이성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고 망해요. 돈도 다 깨져요. 왜? 나는 이성을 계속 쫓고 쫓고 쫓아요. 그런데 내가 공망이에요. 그 이성이. 없단 말이에요. 내 사람이 없어요. 이성이. 공망이 이성이라, 재성이라 결국에는 내 사람은 없다. 그러니 한 사람이라도 잘 지켜라. 없으니까 자꾸 쫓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여자 사귀는 걸 좋아해요. 물론 계사일주 다 그렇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국 여섯 자가 또 어떻게 그걸 막아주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7, 80%는 다 그래요. 그래서 이성 조심하시면 나는 아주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계사일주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사 갈 때 손 없는 날 찾으시죠? 손 없는 날은 그거 아무 상관없어요. 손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일괄적으로 무슨 뭐 끝수가 몇 자리 뭐 그거 아니고요. 십악대패일이라고 있어요. 십악 10가지 악한 날. 이게 언제냐. 이날 무언가를 하면 대패한다. 패망한다. 조상 장사 치르는 날, 장례 치르는 날이에요. 장례식 날이라고요. 이날 출산한다. 출산 택일 피하기. 자, 이사 간다. 피하기. 무언가 계약한다. 피하기. 무언가 개업한다. 피하기. 결혼한다. 결혼식 날로 잡는다. 피하기. 소중한 거 다 피하기.
난 그런 거 안 믿어요. 상관없어요. 그럼 한번 해보세요. 한 몇 년 뒤에 어떻게 되나. 허망해진다. 허무로 끝난다. 무의해진다. 무의로 끝난다. 꽝 된다. 자, 이날 피하는 거예요. 이날이 매월 한 2일에서 5일 정도 있는데, 그게 이제 8월 달에는 19일 날이 되겠고, 이거 모든 일주 다 같아요. 20일 날이 되겠고, 양력이에요. 9월 달에는 24일이 되겠고, 25일이 되겠고, 10월 달, 11월 달, 뭐 12월 달, 내년 쫙 다 그때그때 달라요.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개인적으로 의뢰를 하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계사일주 아주 부러운 일주죠. 계사일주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